보러 가야. 엄마 아빠랑 보고 싶어요. 아빠도 포포 보고 싶어요. 포포 조금만 참아요. 네, 다음 달에 볼 수 있다요. 포포 아빠.
벌써 빠르다.
아빠 보면 뽀뽀 한번 해줘요.
안 돼, 안 돼.
포포. 포포 엄마 몰래 하면 돼요. 괜찮아요.
여보.
밥값 내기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바위바위바 바위바위지 바위바위보. 나 몰랐어. 삼 판 이승제 아니면 단판이야.
삼판 남판이다.
오케이. 바위바위지. 바위바위바. 무게 무게 무 무게 무게 파. 잘 먹을게.
근데 나도 나중에 엄마 되면 하지 않을까? 잘하지 않을까?
많다 양이.
이게, 이게 뭐야?
그거.